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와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경고를 말씀하시면서 일곱 가지 화를 얘기하십니다. 일곱 가지 화. 그래서 화 있을진저라고 시작하면서 일곱 가지 화를 얘기하시는데, 우리가 앞서 기억해 보시면은 산상수훈에서 여덟 가지 복이 있었죠. 팔복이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여덟 가지의 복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일곱 가지의 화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팔복을 받을 사람은 누구인가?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었죠. 제자들에게 너희가 복이 있을 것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받을 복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유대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율법을 맡았다고 하는 자들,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그 일곱 가지 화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외식하는 바리새인들과 가식적인 위선적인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심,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인데요. 십삼 절에 보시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율법에 관해서 진정한 해석자라고 자신들은 주장하죠. 율법을 막 가르칩니다. 율법의 계명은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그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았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서기, 그들이 하는 것은 율법을 가르치는 그 가르침도 틀렸고 그들이 또 자기들 마음대로 만들어낸 전통들이 있습니다. 손을 씻지 않고는 음식을 먹지 못한다. 이러한 전통들, 자기들이 마음대로 만들어낸 전통들은 틀린 것이었다 하는 것을. 그러므로 사람들을 바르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하나님의 뜻은 여기 있는데 점점 잘못된 길로 정말 빠지는 거예요. 잘못된 길로 가, 가고 있기 때문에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자기도 못 들어가고 다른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래의 뜻과는 영 딴판으로 자기들의 마음대로 해석하고 자기들의 마음대로 가르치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해석은 그와 반대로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율법, 모세의 율법을 하나님의 원래 뜻, 뜻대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모세가, 아, 율법과 선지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두 가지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짚어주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이것을 얘기해 주시기 전에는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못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뜻은, 해석은 본래 하나님의 뜻과 정확하게 일치해 주, 일치하는 해석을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바리새인들과 달리 천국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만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올바로 천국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다른 가르침을 따랐다가는 전부 곁길로 셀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화 있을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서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당시에도 그 종종 유대인, 이방인들이 유대인으로 개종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도 이런 개종자들을 얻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개종을, 유대인으로 개종을 시켰다고 해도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가르침 자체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된 가르침을 배우는 자들은 지옥의 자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천국 백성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화 있을진저 소경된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우맹이여 소경들이여, 어느 것이 크뇨? 금이냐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또 너희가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 저다. 소경들이 어느 것이 크뇨? 예물이냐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이들이 얼마나 엉터리 가르침을 각, 가르치고 있는지 명, 명백하게 지금 나오는 겁니다. 맹세에 관한 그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이 이렇게 엉터리라는 거예요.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도 없다. 성전으로 맹세하면 안 지켜도 돼. 그러나 성전에 있는 금으로 맹세하면 지켜야 된다. 이런 가르침이 어디 있습니까? 이들의 우매함이 이 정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들의 무지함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우맹이고 소경들이야, 성전의 금이 아무리 비싸고 금이 귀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 자체가 비교할 수 있겠느냐? 금과 성전을 비교할 수 있느냐? 당연히 성전이 더 거룩하고 귀한 것이니 성전으로 맹세한 사람은 이미 그 모든 것으로 다 맹세한 것이다 라는 것이고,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제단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이걸 또 구분하는 겁니다. 제단으로 누군가 맹세를 했어요. 뭐 굳이 안, 안 지켜도 된다. 그러나 제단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했으면 지켜야 된다. 이런 가르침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 어, 제단 위에 바칠 예물을 바칠 때, 그러나 예수님 분명히 말씀해 주신 거죠. 제단 위에 예물이 왜 거룩해지겠느냐? 하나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제단 위에서 드려졌기 때문에 그 예물이 거룩해진 것인데, 그러면 당연히 제단으로 맹세하는 것도 지켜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한 겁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그러므로 제단이나 성전으로 맹세할 때 제단과 성전에 관련된 모든 것과 맹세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죠. 그러므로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구분짓는 것, 제단과 제단의 예물, 성전과 성전의 금, 이렇게 구분지어서 맹세를 가르쳤다는 건 정말 어리석은 가르침이었다라고 지적해 주시는 겁니다. 이십이 절 그러므로 또 하늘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이 말씀은요, 바리새인들이 하늘로 맹세하는 것과 보좌에 앉으신 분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 이걸 또 구분했다는 것을 알게 해줘요. 하늘로 맹세하면 아무것도 없을 것이지만 보좌에 앉으신 분으로 맹세하면 지켜야 합니다. 뭐 이렇게 가르쳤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것, 이러한 가르침들은 정말 예수님 보시기에 잘못됐고 오늘날 우리의 기독교인의 오늘날의 관점에 봤을 때도 우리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제단, 제단과 제단의 예물을 구별해서 가르쳤으며 성전과 성전의 금을 구별했고 하늘과 하나님의 보좌와 보좌에 앉으신 분을 구분하여서 맹세에 대해서 이렇게 효력이, 이것은 효력이 없고 맹세는 이것은 맹세한 것은 지켜야 되는 것, 이런 식으로 그들이 가르쳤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어이없는 가르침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우매하다, 소경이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그런 소경의 소경으로서 인도자가 된 것이다. 쉽게 말하면 자기들이 말하는 것도 무슨 말하는지 모르는 그 정도의 어리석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맹세에 대해서 본래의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게 어디 나옵니까? 우리 앞서 보셨듯이 산상수훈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나오잖아요. 맹세에 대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래의 뜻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보시면은 삼십삼 절에서 오 장 삼십삼 절 보시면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하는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내 머리로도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나느니라. 여기서 예수님의 가르침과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이 얼마나 차이가 있습니까? 이들은 막 맹세를, 맹세를 구분지어서 이거는 지켜도 돼, 저건 지키, 지키면 안 돼, 어, 이렇게 막 가르쳤는데 예수님은 맹세 자체에 대해서 맹세 자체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맹세든지 하는 것이 옳지 않, 않다. 오직 옳은 것은 옳다고 할 뿐이고 그른 것은 그르다고 할 편, 하면 그만이지 맹세를 할 필요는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살아가다가 사람들이 무언가 맹세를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럼 맹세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한번 들여다보면은 나의 결백을 주장하기 위해서 내가 주장이 정말 옳다, 내 말이 정말 옳다는 것을 상대방이 믿게 하려고 맹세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나 이것은 악으로 쫓아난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맹세를 하, 할 정도, 누군가의 이 대화 속에서 내가 맹세를 할 정도가 되면은 이미 그 사람의 말은 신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경험으로도 봐서 그렇잖아요. 내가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맹세하고 내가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막 강조하는 사람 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 치고 믿을 수 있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무지몽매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제단과 제단 예물, 성전과 성전의 금, 또 하늘과 보좌에 앉으신 분을 막 구분하면서 이러한 맹세는 안 지켜도 돼, 이러한 맹세는 지켜야 돼, 이렇게 자기들 마음대로 율법을 해석했다, 전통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에서 예수님이 얼마나 보시기에 이들이 어리석었는가. 우매하고 몽매한 자들아, 우매한 자들아, 너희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막 율법을 막 가르치고 있지만 너희들은 정말 어리석게도 천국문을 닫고 자기도 못 들어가고 남들도 못 들어가게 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다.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날도요, 많은 거짓된 가르침들이 난무합니다. 특히 기독교 거짓된 가르침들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이단과 기독교 이단과 사이비 정말로 너무나 판을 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 신천지 이단, 제이엠에스 이런 이단들 봅니다. 거기에 빠져들어가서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생을 망칠 뿐만 아니라 천국문까지 닫혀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제가 아는 친구가 안상홍 증인회에 대해서 거기에 푹 빠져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안상홍 증인회 들어보셨어요? 이 기독교 이단인데 안상홍이라는 사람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예수님으로 섬기는 그런 이단이에요. 근데 그, 그 세력이 한국에서 막 몇만 명이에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이러한 무지에 목매할지, 이런 거짓된 가르침에 사람들이 그냥 혹해가지고 미혹해서 거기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더라 하는 겁니다. 이 이단적인 가르침들은요, 사람들의 영혼을 혼미하게 하죠. 너무나 잘못된 가르침이 있기 때문에 이들의 인생이 피폐해지고 가정이 파괴되고 모든 전재산을 잃고 아이들은 집 나가서 돌아오지를 않고 신천지 그런 이단들 보면 정말로 인생들이 파괴되고 그거 그냥 인생에 파괴되는 것이 끝날 뿐만 아니라 천국문이 닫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천국문이 닫혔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자기들이 자기들도 못 들어가고 그 이단을 따르는 그런 어, 따르는 사람들조차 못 들어가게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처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짓된 가르침, 무지몽매한 가르침으로 사람들을 인도하기 때문에 자기들도 못 들어가고 다른 사람들도 못 들어가게 하는 그런 가르침들 지금도 횡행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팽배하고 있어요. 그런 이단적인 가르침. 우리가 그런 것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이단적 가르침에 경계하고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올바른 기독교적인 가르침, 이단적인 가르침을 배척하고 저들, 저들을 정죄하고 저들 잘못된 가르침, 저들, 저들에서부터 우리는 그들부터 구해야 됩니다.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저들을 구해내야 됩니다. 우리가 또 그러한 사명이 있다는 것을 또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 하늘 또 한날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